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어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바 지 제로 이십이 에스입니다. 저희 매장에 딱 한 대 남아있는 카본 접이식 자전거인데요. 제품 스펙 한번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시마노 이십이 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사이즈는 사오일 실드 베어링 휠셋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이 있는 만큼 외장 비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내구성과 힘 전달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차체는 카본 프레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포크도 같이 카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브레이크 시스템은 유압식 시마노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변속기 레버도 시마노 십일 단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이나 출퇴근 운동용 가볍고 스펙이 좋은 자전거를 찾으신다면 사바 제트오 이십이 에스 제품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백오십오만 원이고요. 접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접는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희망이 있으신 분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또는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